안녕하세요. 조원장입니다. 오늘은 수업 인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수업 인원 몇 명이 적당할까요? 제가 한 20년 정도 이렇게 운영을 해보니까 저는 한 10에서 12명 정도가 맥시멈인 것 같더라고요. 우선 부상의 위험 때문에 이제 좀 인원 제한을 하는 것도 있지만 홀이 아무리 커도 그래도 이제 티칭의 한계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기준점을 보자면 예고에서는 보통 한 8명에서 10명 정도로 한 반을 구성하거든요. 그렇게 보시면 돼요. 그래서 그 정도가 제일 적절하다. 이 선을 넘어서면 사실 아이들이 다 똑같은 실력을 갖고 있지 않잖아요. 그런데 막 12명 넘는다, 15명 넘는다 이러면은 누군가는 되게 힘들게 따라오고요. 누군가는 되게 쉬워서 그냥 거저먹기로 이렇게 <laughs> 수업을 하고 그 중간을 맞추기가 상당히 힘들어요. 수업에 15명 정도가 이렇게 들어가잖아요. 그 이상 들어가면 선생님 입장에서 애들이 한눈에 보이지 않아요. 그래서 진도를 나간다든지 아니면은 뭐 잘못된 걸 지적해서 좀 가르쳐줘야 되잖아요. 그런데 굉장히 한계가 있어요. 그래서 시간을 좀 버리는 게 되더라고요. 근데 입시생들이 되게 시간이 없잖아요. 그래서 좀 그게 효율적이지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